우리는 지난주부터 짧은 서신서 읽기의 마지막 책인 유다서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제가 유다서는 어떻게 보면 신약의 짧은 서신서 중에서도 가장 소외받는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짧은 서신서들처럼 거짓 교사, 거짓 리더들에 대해 경고하지만 그러면서 성경 육십육 권인 정경 밖에 있는 중간 문헌기의 외경이나 위경을 인용하다 보니 아무래도 목회자들이나 회중들이 꺼려하는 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좀 덧붙이자면 그러면서 오늘 본문처럼 시적 은유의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신비스러우면서도 전혀 서신서적이지 않은 그 스타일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편지를 더 꺼려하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에 유다서의 서론 부분을 살펴보면서요, 크게 세 가지를 묵상했는데요. 먼저는 유다서의 저자가 바로 예수님의 동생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나 유다는요, 자신과 예수님과의 형제 관계를 부각시키기보다 오히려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자요, 그분에게 소속된 종이라는 새 정체성을 더 강조합니다. 두 번째로는 유다서가 신앙을 지키기 위한 믿음의 싸움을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원래 유다는 편지를 받을 공동체에게 우리가 소유한 구원의 은혜에 대해 편지를 쓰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공동체 안에 가만히 들어와 자리를 잡은 자들이 교회를 어지럽힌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는 주님이 주신 믿음의 돌을 흔들고 넘어뜨리는 자들과 힘써 싸우라고 권면합니다. 세 번째로 유다서는요, 함께 신앙생활을 시작해도 그 가운데 변질과 배신이 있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서 출애굽을 함께 시작하며 구원의 여정에 발을 내디딘 사람들 중에도 결국 배신하는 자가 생기고 또 천사들 중에서도 자기 위치를 벗어나 하나님께 대항함으로 흑암에 갇힌 천사들이 있고 또 소돔과 고모라가 음란하여 불의 심판을 받을 때도 이들을 따라가다 같이 형벌을 받은 이웃 도시들이 있었음을 기억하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은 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지키고 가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의 교회 안에 우리 신앙을 은근히 흔들고 변질시키는 유혹들이 널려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유다서는요, 오늘 본문에서 본론에 들어가는데요. 유다는 편지를 받는 공동체 안에 버젓이 자리를 잡아 참 성도의 믿음의 길을 공격하는 거짓 교사, 거짓 리더들의 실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서의 거짓 리더들은 어떤 리더들입니까? 우리는 이들의 모습을 통해 무엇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까? 첫 번째로 유다서의 거짓 리더들은 경건의 모양도 능력도 없는 자들입니다. 같이 본문 팔 절 말씀을 읽을까요? 같이 읽죠. 시작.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자, 먼저 그러한대로 시작되죠. 여기서 그러한데란 앞에 출애굽했다가 배신하고 자신의 지위를 벗어나 하나님께 대항하고 소돔과 고모라를 따라 음란을 일삼은 역사를 이야기하며 그러한데 너희 교회 안에 침투한 거짓 리더들도 이와 같다는 겁니다. 혹자는 본문에 꿈꾸는 이 사람들도 라는 표현을 직역해서요, 교회 안에 자리 잡은 이 거짓 리더들이 꿈을 꾸며 이를 해석함으로 마치 신비로운 영적 능력을 가진 자처럼 행동한 것으로 추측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본문 팔 절 외에는요, 꿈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이들이 꿈꾸듯 헛된 말과 행동을 하는 자들임을 은유적으로 빗댄 듯합니다. 자, 그런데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고 공격하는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육체를 더럽히며, 둘째는 권위를 업신여기며, 셋째는 영광을 비방하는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먼저 육체를 더럽힌다는 것은 앞서 칠 절에서 이야기한 소돔과 고모라의 예와 일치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소돔과 고모라 하면 성적 타락을 대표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권위를 업신여긴다는 것은 육 절에서 이야기한 천사들처럼 하나님과 리더들의 권위를 업신여긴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 영광을 비방한다는 것은 오 절에 이야기한 출애굽의 반란자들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비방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성적 타락에 빠져 육체를 더럽히고 공동체에서 권위를 업신여기고 영광을 비방하는 자들을 우리가 종합해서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경건의 모양도 경건의 능력도 없는 자들입니다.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은 경건의 모양은 강조하면서도 능력이 없는 거짓 교사들을 비판했는데, 지금 유다는요, 한 수 더 나가서 아예 능력은 고사하고 모양까지도 없는 거짓 리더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의 능력이 없는데 경건의 모양은 있는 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건의 능력이 있으면 경건의 모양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자리 잡은 거짓 리더들 중에 경건의 모양까지 포기하는 그런 담대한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오늘날의 모습과 매우 유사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거짓된 신앙은, 부패한 가르침은요, 먼저 우리에게 복음을 믿어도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 필요가 없다고 속삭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도 없다고 이야기하며 거룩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신앙과 삶을 분리시킵니다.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이상 어쩔 수 없다고 회유합니다. 그래서 경건의 모양도 능력도 상실시킵니다. 그리고 항상 공동체 안에서요, 권위를 업신여기며 사람들로 하여금 리더십을 향해 불평하고 불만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질서를 깨뜨리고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어야 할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비방하는 자들입니다. 구 절에서 유다는 중간 문헌기인 모세 승천기를 인용하면서 천사장 미가엘도 모세의 시체와 관련해서 사탄에 대한 최종 판결을 하나님께 의탁했는데, 이런 거짓 리더들은 자기들이 마치 최종 권위자인 것처럼 행사하며 다른 사람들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비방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오늘날의 교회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떠올려집니다. 경건의 능력은 고사하고 경건의 모양까지 잃어가는 교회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거룩을 포기한 교회, 권위를 업신여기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주저함 없이 가리는 교회를 보며 혀를 찹니다. 아니, 이제는 포기한 듯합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을 방문해서요, 두 주 자가격리가 풀린 후에 서울 남대문 시장에 안경을 하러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이 코로나가 서서히 다시 확산되는 분위기 속에 이 시장길을 걷는데 한쪽 좌판에서 물건을 파는 남자분 둘이서 대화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냥 지나가면서 우연히 듣게 된 말이었는데요. 그 말이 귓가를 지나서 제 마음을 후벼 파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왜 이래? 그냥 교회를 다 폭파시켜야 해. 모든 이야기를 다 듣지 않아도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대화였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것을 이야기하며 내뱉은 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목사로서 이런 말을 듣는데 기분이 나쁘기보다 창피하고 괴로웠습니다. 세상을 저버리는 교회가 어떻게 세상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자신들의 예배를 위해 다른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교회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예배 중 최고의 예배인 성교를 포기하면서 우리끼리 예배하는 것이 과연 순교자의 자세인가요? 그동안 거짓 리더들로 인해 거룩을 포기하고 교회 안에서의 권위와 질서까지 스스로가 무시하고 영광 가리는 말과 행동을 서슴없이 해왔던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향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냐고 따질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 안에도 혹시 경건의 모양까지 잃어버린 거짓 성도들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우리 공동체 안에 거짓 리더들의 모습은 없습니까? 유다는 이런 자들로 인해 한 교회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단호하게 권면합니다. 이런 자들과 맞서 힘써 싸우라고 말입니다. 내 믿음을 지키라고 말입니다. 자, 두 번째로 본문에 등장하는 거짓 리더들은 누구입니까? 유다서의 거짓 리더들은 우리 안에서 자기 유익만을 구하는 자들입니다. 자, 십일 절부터 화 있을진저 하면서 이런 거짓 리더들의 비참한 실체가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는데요. 본문은 여기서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세 명의 거짓 리더들을 예로 들며 이들의 실체를 설명합니다. 같이 본문 십일 절 말씀을 읽을까요? 같이 읽죠. 시작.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자, 가인, 발람, 고라가 등장합니다. 이 세 사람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죄악의 시조인 가인, 모압 왕의 돈 때문에 이스라엘을 성적 타락과 우상에 빠지게 한 발람, 그리고 애굽에 돌아가기 위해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거역하고 불평불만했던 고라. 여러분, 앞에서 묘사한 거짓 리더들의 모습과 일치하는 선배들이죠. 이들은요, 하나같이 자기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움직인 자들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이요, 이렇게 부연 설명합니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여러분, 시적 은유가 풍부한 표현인데요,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함께 먹을 때에 자기 배만 불리면서 겁없이 먹어대므로 여러분의 애찬을 망치는 암초입니다. 그들은 바람에 밀려다니면서 비를 내리지 않는 구름이요, 가을이 되어도 열매 하나 없이 죽고 또 죽어서 뿌리채 뽑힌 나무요. 자, 이들은요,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며 애찬을 나누는 자들인데 실상은 누구 배를 불리는 자들이랍니까? 자기 배만 불리는 자랍니다. 이들이 교회 안에 존재하는 이유는 자신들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우르르 몰려다니는데 뭐가 없습니까? 향방 없는 구름처럼 바람에 밀려다니는데 비가 없는 구름이랍니다. 가을이 되어도 열매 하나 맺지 못하다 죽는 나무랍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들은 뭐예요? 비 없는 구름이요, 열매 없는 나무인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제 식으로 설명하고 싶네요. 거짓 리더들은요, 우리와 분명 함께 있는데 자기 유익만을 쫓고 몰려다니고 요란한데 신앙의 열매는 전혀 없는 자들입니다. 오늘 설교가 좀 계속해서 우울한데요. 여러분, 어쩌면 그래서 유다서가 우리들 가운데서 잊혀지는 서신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오늘날의 교회가 반드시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신앙의 선배, 영적 리더를 찾을 때 필히 위의 것들을 유의주시하면서 보십시오. 교회에 자주 있다고, 우리와 함께 애찬을 갖는다고 리더가 아닙니다.
일 잘하고 똑똑하다고 리더가 아닙니다. 그건 세상의 일반적인 기준이죠. 그의 삶을 쫓아가면 쫓아갈수록 도대체 그의 교회 생활로 인해 누가 만족과 유익을 얻고 있는지, 그의 기도와 땀방울이 맺힌 곳에 과연 어떤 영적 열매나 영적 단비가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지를 보면 그가 거짓 리더인지 참 리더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족적을 쫓아가는데 보면 볼수록 그의 신앙생활을 통해 유익과 만족을 얻는 자가 결국 자기 자신이라면, 자기와 함께하는 그룹이라면, 그리고 요란한데 아무 영적 열매나 단비가 없다면 그는 유다서가 이야기하는 가인과 발람과 고라를 따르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부디 우리 토랜스제일장로교회 안에 자기 만족과 유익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그 은혜와 사랑을 나누고 전하며 열매를 맺는 귀한 리더들이, 신앙의 선배들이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유다서의 거짓 리더들은요, 결국 자신들이 한 말과 행동에 대해 심판받을 자들입니다. 자, 이제 성경은요, 종국의 이런 거짓 리더들, 거짓 교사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합니다. 이를 통해 이들과 믿음의 싸움을 하고 있는 수신자들에게 오른편에 계속해서 굳게 서라는 암시를 보내는 겁니다. 유다는 여기서 다시 아담의 칠 대 손인 에녹이 한 예언을 인용하는데요. 이것은 외경인 에녹 일서 일 장 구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같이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자막을 보고 읽을까요? 같이 읽죠. 시작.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상당히 수식이 많은데요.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인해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 이것들을 심판하실 거랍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거짓 리더들과 교사들이 그동안 행한 경건하지 않은 행동과 말에 대해 우리 주님이 반드시 공의롭게 심판하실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경건의 모양과 능력도 없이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미혹하고 흔들리게 한 값을 반드시 심판하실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 경건하지 않은 일과 완악한 말에 대해 심판하신다는 말씀이요, 이렇게 들립니다. 주님이 다 보고 있다는 말씀으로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피값으로 사신 믿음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 안에서 육체를 정욕대로 더럽히고 권위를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방하게 한 값을 우리 주님이 반드시 치르게 하시겠답니다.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자들을 미혹하고 바른 신앙에서 멀어져 부패하고 배신하게 한 그 값을 우리 주님이 반드시 물을 거랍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이 말씀이 특별히 두렵고 떨립니다. 여러분, 저는 직분자들에게도 이 말씀은 두렵고 떨림으로 다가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교회의 역사 속에, 흐름 속에 했던 행동과 말에 대해 우리 주님이 나중에 왜 이렇게 했는지 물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영혼을 죽이기보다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보다 높이는 길로 우리 지체들을 인도해야 합니다. 거룩을 포기하기보다 사모하고 권위와 질서를 무시하기보다 나라도 존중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방하기보다 드높이는 리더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오늘 한국 감리교회 리더셨던 한 목사님의 부고 소식을 알게 되었는데요. 뭐 워낙 이분이 좋은 일, 안 좋은 일로 널리 알려진 분이라 부고 소식 이후에 바로 그 목사님의 공과 과를 정리하는 신문 기사들이 여러 개 나왔습니다. 물론 언론의 성향에 따라 이 공과 과를 기술하는 방식이 좀 다르더라고요. 근데 제가 기사를 보면서 솔직히 당황했습니다. 그분이 잘한 것 못지않게 그분이 선택한 삶의 책임과 영향과 결과 또한 과감 없이 기사에 쓰여져 있는데요. 읽으면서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무리하고 십자가 은혜로 우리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이 세상은, 내 주변 사람들은 나에 대해 어떤 공과 과를 이야기할까? 아니, 주변 사람들은 둘째치고요, 우리 주님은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물론 은혜로 나아가는 삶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성도의 삶, 목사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토랜스 제일 장로교에서 신앙생활했던 성도로서 부끄럽지 않은 성도, 경건의 능력은 좀 부족했어도 최소한 경건의 모양이라도 갖추고 또 자기 신앙 공동체 안에서 자기 만족과 유익만을 구하는 자가 아닌 신앙의 열매가 있는 자가 되어 우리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자신이 선택한 말과 행동으로 인해 부끄럽지 않은 자녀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